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. 오늘은 집중, 리사 헤인버그가 지었네요. 하루에 한 가지 위대한 일을 하라. 성공을 만드는 강력한 힘, 집중, Focus. 경영과 리더십, 성공 분야의 전문가인 리사 헤인버그의 책입니다. 한 가지 위대한 일을 하라. 모든 것을 한꺼번에 다 가질 수 없고 모든 것을 한꺼번에 다 할 수 없다는 것을 난 알게 되었다. 오프라 윈프리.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업무 성과에 만족하지 못한다. 그들은 열심히 일해서 무언가 영향을 주려 하지만 시간이 너무도 빨리 지나가 그들이 제자리에 머무는 것조차 어려울 지경이다. 너무나 많은 일에 동의하고 그 일들을 전부 수행하기 힘들어진다. 집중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이 당면한 과제인지 제대로 정의하고 지금보다 더 자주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. 많은 일을 형편없이 처리하기보다는 몇 가지 일을 제대로 해내는 편이 낫다. 하루에 한 가지 위대한 일을 하도록 노력하라. 위대한 일이란 당신이 하는 모든 일과 다 연관이 있으면서 그것을 마쳤을 때 가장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일을 말한다. 훌륭한 일은 진보를 가능하게 한다. 당신과 당신의 동료들이 매일 한 가지 위대한 일을 한다고 상상해 보라. 오늘은 한 가지 위대한 일을 하라 읽어드렸습니다. 성공을 만드는 강력한 힘, 집중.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.